낮에는 선명히 잘 보이는데 밤에는 왜 흐리고 퍼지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사람이 시력검사 결과가 동일하게 1.0으로 나오더라도 시력의 질적인 면에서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바로 고위수차 때문에 그런데요. 고위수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또 고위수차에 알맞는 그런 안경렌즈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눈은 동공 크기가 커질 때 이 다양한 수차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동공 크기는 보통 밝을 때는 작고 어두울 때는 커집니다. 이 말을 다시 정리하면은 낮에는 괜찮던 시력이 밤이 되면서 동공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없었던 수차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수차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수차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저위 수차와 그리고 고위 수차입니다. 저위 수차는 우리에게 익숙한 근시, 원시, 난시 같은 것들을 이제 저위 수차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고위 수차는 시력의 질적인 면을 떨어뜨리는 그런 수차들을 말하는데요. 고위 수차 종류로는 코마 수차, 삼엽 수차, 그리고 구면 수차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모든 수차의 80%를 저위 수차가 차지하고 있다면 나머지 20%는 고위 수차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통상적으로 시력의 80%를 이 정밀한 검안을 통해서 이 굴절 이상을 교정한다고 해도 나머지 20%의 불완전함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따라서 고위수차를 검사하기 위해서는 안과에서 시행하는 안구수차 검사가 있습니다. 혹은 안경원에서도 고위수차 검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사를 받아보신 후에 이 고위수차가 있다면은 고위수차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안경렌즈가 있습니다. 짜이스사의 드라이브 세이프라는 안경렌즈입니다. 드라이브세이프 렌즈는 주간과 야간의 이 동공 크기 차이를 고려해서 설계된 그런 안경렌즈입니다. 따라서 야간에는 이 빛 번짐을 줄여주고 시력의 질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밤에는 좀 많이 침침하고 또 흐리게 보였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안경원이나 안과에서 이 고위수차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고 또 그에 알맞는 이 안경렌즈, 짜이스사에서 내놓는 드라이브세이프 안경렌즈를 한번 꼭 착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